아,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나요? 네, 식당에 있죠. 네. 어, 저는 나름대로 한 목회를 오래 했는데 식당에서 새벽 설교를 해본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시간에 양옆에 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기, 한번 이야기 인사하겠습니다. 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평소에 안 하던 인사하니까 마치 수련회장에 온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새롭습니다. 예, 평소와는 약간 다르게, 예, 약간 다른 느낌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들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짧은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오늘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말씀은 사십육 절에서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 시작하는 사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여기서 먼저 주목하기 원하는 단어는 변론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말로 변론이라 번역된 성경의 원어는 디알로기모스라는 단어로, 이 말은 단순한 말다툼이나 가벼운 논쟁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라 약간 심각한 의미라고 합니다. 무엇이 진리인가를 탐구하는 물음. 네, 무엇이 진리인가. 네, 다시 말해서 제자들은 지금 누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최고가 되느냐를 가지고서는 마치 진리를 탐구할 때 머리를 쓰듯이 매우 진지하게 심각하게 이야기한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변론이라는 단어를 쓸 정도로 누가 크냐를 고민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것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별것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사역 저런 사역, 이런 말씀 저런 말씀 하시면서 예수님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이 아, 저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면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인 구 장 앞부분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는 이미 죽은 자만 두 번 살리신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은 몇 사람 모를 수 있습니다. 이 소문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그거 조작 아니야? 가짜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 있었지만은 얼마 전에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남자만 오천 명, 알기로는 약 이만 명에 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먹을 것을 제공받았고 배불리 먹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잘 아시는 오병이어 사건인데요. 어, 갈릴리 총 인구수가 당시에 이십만 명이라고 하니까 이만 명이 먹었다면은 총 인구의 십 퍼센트가 먹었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지배로 말미암아 먹을 것이 어려워 고통을 겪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먹을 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따라야 될 분이라면서 예수님을 따르겠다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굳이 제자들이 이 소문을 퍼뜨리지 않아도 사람들끼리는 이미 공공연한 말씀으로 퍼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평가와 기대는 제자 공동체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까지만 하더라도 내가 굳이 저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가면 되는가 하고 의구심을 갖던 제자들도 이제는 아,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지 말씀을 참 잘하시는 분이지 하면서 이제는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에 있어서 떳떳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의 자존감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제자들을 아시다시피 어부이고 세리이고 사람들의 눈을 봤을 때는 별 볼 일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아, 저 사람 예수님의 제자래, 저 지하도 대단한 사람이 아닐까 하는 말을 듣고 들으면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나도 특별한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아, 내가 제자 되기를 참 잘했어. 내가 예수님의 선택, 예수님의 선택받아서 따른 것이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 라는 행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은 웬일인지 그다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와 같이 인자한 눈길로 나를 바라볼 땐 좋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보다는 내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그 인자한 눈길을 더 많이 쏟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인정을 행하시고 날 향해 미소 짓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저 사람을 향해 미소를 짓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럴 때마다 과연 내가 특별한 사람이 맞을까 하면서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차츰차츰 기쁨의 마음은 사라지고 내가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시선을 끌어야겠다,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인정을 받아야겠다는 마음이 가져졌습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자 그전에는 함께 일하던 형제로 바라봤던 제자들을 경쟁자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말다툼하는 일이 잦아졌고 서로의 잘잘못에 대해서 아, 저 사람 이런 잘못을 했네, 오늘은 이런 잘못을 했네 하면서 민감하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누가 큰 자입니까? 누가 큰 자냐? 라고 논쟁하는 것은 이처럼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구인지 발견하지 못한 제자가 서로를 비난하면서 나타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잘 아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팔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이가 큰 자니라. 아멘. 어린아이는 누구입니까? 당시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권력이나 영향력이 없는 자의 대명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일 차적인 목적은 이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사회적 약자나 힘없는 사람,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을 도우라는 의미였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밖에는 당장에 끼니를 해결하기 어려운 사람, 소외된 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약자를 돕는 것도 맞지만 교회 안에 있는 약자를 도우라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이 서로 경쟁하는 와중에서 제자들 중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떨어져서 혹은 말주변이 부족해서 혹은 일을 잘 못해서 결과물을 내놓지 못하는 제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볼 때마다 방금 전 같은 분위기 속에서 제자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쟤는 왜 여기 있어? 아니, 왜 나 여기까지 붙어있지? 예수님의 열두 제자라면은 이 정도의 성과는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좀 나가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 공동체 가운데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하라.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나를 영접하는 자이다. 이 말씀은 지금 제자들이 서로를 비교함을 통해서 예수님께 인정받고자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며, 또한 오늘날 제자 공동체 가운데 소외된 사람, 뒤처진 사람을 돌봐야 한다는 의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사십팔 절을 앞에 맥락을 놓고 다시 읽으면 이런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진정한 나의 제자라면은 경쟁하거나 비교하는 데서 너희의 가치, 정체성을 발견해서는 안 되고 가장 낮고 보잘것없는 자를 섬기는 데서 너희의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능력이 모자라다고 비난하는 저 제자를 무시해서는 안 되며 저 제자의 무능을 통해서 너희의 유능함을 입증해서도 안 되고 오직 너희가 약한 자, 오히려 부족한 자를 돕는 것이 내 제자로서 해야만 하는 본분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오늘날 사회의 기준과 평가와는 참 많이 다르구나, 예수님께서는 참 다르게 평가하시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오늘날 사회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사회, 특별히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은 어떤 사회입니까? 경쟁의 사회입니다. 어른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도 경쟁을 합니다. 얼마 전에 모 의류회사 브랜드가 나왔던 것처럼, 노 무슨 브랜드가 회자됐던 것처럼 어린아이들 사이에서도 너는 이 옷을 입지 않으면 우리 몸에 들 수 없어. 넌 이거 사지 않으면은 우리가, 우리와 같이 놀 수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참 팽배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른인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 같습니다. 직장에서 어떻습니까? 성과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높임을 받을 때 내가 안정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지 못한 사람을 볼 때 마치 나에게 걸림돌이 되는 사람, 방해하는 사람처럼 생각하면서 분노를 하는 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도 일을 잘 못하는 사람, 나보다 조금이라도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직장 내, 교회 내 분위기를 망치는 사람 보면은 분노를 서슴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참아주고 인내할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계속 동일한 실수를 하게 되면은, 잘못을 하게 되면은 교회 안에서도 이런 비난을 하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지금 걸림이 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나의 제자다. 너희가 세운 기준, 성과를 더 내는지 마는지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오직 너희가 부족하다 생각하는 그 사람을 영접하는지 따뜻하게 대하는지로 나는 너희를 평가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혹시 지금 나와 동역하는 지체 가운데서 내가 보기에 부족한 지체가 있습니까? 그 사람을 보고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낫지 하면서 안도의 마음을 갖게 하는 지체가 있습니까? 혹은 일을 하다가 분노하게 하는 지체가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품으라 하십니다. 그 사람을 품을 때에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자라는 칭호를 불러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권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시어 내가 생각하기에 연약한 지체를 품으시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제자라 불림받으시는, 칭찬 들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서로 비교하는 상황 가운데서 너희가 서로 비교해서는 안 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마치자마자 한 제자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 이야기합니다. 사십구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귀신을 내쫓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제자 중 몇 사람이 그 사람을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에게 당신이 우리 선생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쫓는 일을 했으니 이제부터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당신 이제부터 우리를 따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함께 갑시다. 라고 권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제자들은 자기가 선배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쫓는 사람을 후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대답이 뜻밖이었습니다. 아, 나는 당신들과 같이 따라갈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 마음 가운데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하면서 괘씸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럴 거면 앞으로 우리 선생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하지 마세요 라고 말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설교 시간이니까 친절하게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마 이 당시 제자들은 매우 강하게 어찌 보면은 얼굴을 붉게 하면서까지 경고했을 것 같습니다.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쫓지 못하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이 사람이 굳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공동체에 함께하지 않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일이 이 제자들에게 손해되는 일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이름이 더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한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사람들에 대해서 모질게 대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앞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본문 앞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고 한 아버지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계시지 않고 수제자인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변화산으로 올라가 계셨습니다. 남은 제자 아홉 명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파송하셨고 이 제자들은 귀신 들린 자를 쫓았고 병 고친 자를 고치는 일을 하기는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 아버지는 예수님이 안 계시지만은 당신들이 제발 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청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웬일인지 이때만은 이 귀신 들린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실패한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에게 붙으신 귀신을 친히 쫓아주고 나서 너희가 왜 믿음이 없느냐 꾸짖으신 내용도 성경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수제자라는 열두 제자인 우리도 하지 못했던 귀신 내어 쫓는 일을 정식 제자 공동체도 아닌 우리와 같이 열두 명의 제자를 라이센스도 없는 저 사람이 그저 했어? 아마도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믿음이 더 좋았을 사람임이 분명하지만은 이 제자들의 눈에는 미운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비교의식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서는 안 됩니다라고 경고를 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방금 예수님께서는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에서 제자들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진정 나의 제자라면은 경쟁하거나 비교한 데서 너희의 가치나 정체성을 발견해서는 안 되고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자를 섬기는 데서 너희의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제자의 정체성은 능력을 많고 적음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사람, 모자란 사람을 섬기는 데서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제자들은 또 다른 경쟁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경쟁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앞서 말씀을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은 듣지 못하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는 사람, 자신과 같은 제자 공동체의 명성에 위협을 하는 사람을 적이다, 방해꾼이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오십 절에서 정확히 정리해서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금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를 반대만 하지 않으면 그가 너희보다 능력을 더 많이 행하든 더 앞서 나가든 그는 그저 너희를 위하는 자이니 존중해 주어라, 대우해 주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공동체에 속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주님의 일을 하는 것만 분명하다면은 그들은 적이 아니라 동지요, 친구로 대하며 존중해 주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오늘 말씀 오십 절을 그대로 옮겨놓았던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일인데요. 우리나라를 향하여 수많은 나라에서 다양한 종파의 선교사가 왔습니다. 장로교, 감리교, 성공회 등 다양한 교단의 선교사들이 왔을 때 이들은 서로 다른 그들의 차이점을 먼저 보지 않았습니다. 차이점을 가지고 대결하거나 경쟁하려 하지 않고 오직 복음의 사명만을 생각하면서 복음을 전하고자 함께 협력했다는 역사가 있습니다. 선교구역 협정을 통해서 서로의 사역을 존중하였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에서도 하나 되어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였습니다. 이렇게 선교사들의 협력의 모습이 있었기에 선교 초반에 서로 간의 경쟁이나 무의미한 경쟁을 위하여 예산의 지출이 무의미하게 없었고 오직 선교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라는 역사 기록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도 똑같이 닮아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을 보면은 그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당시에 바울의 반대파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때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가 우리가 나설 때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영향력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이들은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열렬히 전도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복음을 들었던 사람이랄지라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우리말을 듣고 우리 제자가 되면은 바울의 힘이 약해지는 것인가 아닌가 하면서 이들은 맹렬하게 복음을 증거했다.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전에는 바울의 제자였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의 제자로 가버렸습니다. 또한 바울이 전도했던 것보다 더 많은 전도의 열매가 저 사람을 통해 맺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이 든다면은 아마 오늘 본문에 있는 제자들만의 마음만 같다 할지라도 마음이 먹먹했을 수 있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감옥에 갇혔다고 해서 그렇지 이렇게까지 열심히 복음을 전해 괘씸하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놓고 괘씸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바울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를 두고 내가 기뻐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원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나 바울의 이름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널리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만 전파되면 나는 괜찮습니다. 내 이름은 짓밟혀도 괜찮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고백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우리는 왜 주님의 사역을 하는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주님의 사역을 합니까? 원하기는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께서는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위하여 주님의 사역을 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사역을 할 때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인정을 받든지 말든지, 더 사역을 잘하든지 말든지, 혹은 내 옆에 있는 저 교회가 어, 오늘은 이 일을 하네, 어, 저 교회는 요일마다 나와서 사역을 하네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성급하게 결론을 내지 말고 기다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다른 사람을 통하여 이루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사람, 내 방법이 아니랄지라도 주님이 일하심을 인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사역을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일은 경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일은 주님께서 이루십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면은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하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전까지는 꼭 내가 하는 사역, 내 교회가 성공하는 것만으로, 사역이 성공하는 것만으로 기뻐하셨다면은 이제는 시야를 넓혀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 저 사람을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던, 저 교회를 통해 주님이 일하시던, 저 교단을 통하여 주님께서 일하시던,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확인되기만 하면은 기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확장된 기쁨을 보고 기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되 나의 성공이 아니라 주님의 성공을 기뻐하시는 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